Hello and welcome everyone. This is 신한강 at English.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조건문 중에서 제3조건문, 다시 말하면 Third Conditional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3조건문은 우리 학교 문법에서는 가정법 과거 완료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언제 쓰느냐 하면 과거 사실과 다른 행위를 상상할 때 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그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그렇지 않았더라면 또는 그렇게 했었더라면 하고 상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일어날 가능성은 없는 거죠. 이미 다 끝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의 비현실적인 조건문이다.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If I had studied harder, I would have passed the exam. 그랬습니다. 나는 만약에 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더라면 나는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자, 이 내용상을 보면 나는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시험을 통과하지 않았다. 이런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이죠. 발생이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과거에 그 과거를 다시 한번 회상해서 그렇게 했었더라면 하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 상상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1도 없죠. 네, 이런 표현을 가리켜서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이 문장의 구조를 보시면 if 조건절과 결과절 두 개의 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 if절과 결과절은 순서를 바꿔 쓸 수도 있죠. 네, 그럴 때는 커마가 사라진다 라고 하는 것도 함께 참고하시면 됩니다. 동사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if절에는 had 플러스 pp, 그래서 과거 완료형이 쓰이고, 자, 결과절은 would have pp 형태가 쓰인다. 이것이 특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예문을 한번 더 보죠. 자, if I hadn't eaten so much, I wouldn't have got so fat. 만약에 내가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었더라면 나는 그렇게 좀 살이 찌지 않았을 텐데, 이런 얘기죠. 자, 이미 많이 먹었기 때문에 살이 쪄 있는 상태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회는 하지만 이게 뭐 그것이 발생할 가능성은 1도 없는 거죠. 네, 그런 경우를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got은 이게 get, got, got인데 영국에서는 gotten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gotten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런 것이 보이면 아, 이거 영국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가정법 과거가 완료인데 가정법 과거 완료와 가정법 과거의 차이는 어떤 것이냐? 그것을 설명드리죠. If I studied harder, I would pass the exam. 자, 위에 있는 문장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만약에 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 나는 그 시험을 통과할 텐데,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형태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과 다른 것을 표현하는 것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다른 행위를 표현하는 것이다. 상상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상은 하기는 하는데 둘 다 이것은 이제 현재의 입장에서 어떤 상상을 한 것이고, 그러니까 현재 사실과 다른 것을 상상하는 것이고, 이것은 과거의 입장에서 과거 사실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다른 행위를 상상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것은 과거를 얘기하고 이것은 지금 현재를 얘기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석도 여기 studied 과거지만 이것을 열심히 한다면 이런 가정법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맞습니다. 그리고 would도 뭐뭐 할 텐데 라는 이렇게 상상을 포함한 의지를 나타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정법 과거는 여기 이제 if절에 과거형 동사, 여기는 would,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쓰인다. 이런 어떤 동사의 구조상의 차이도 있다는 것도 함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이제 가정법 과거의 기본적인 설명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문장에서는 언제 쓰느냐? 이제 후회를 할 때 이제 <laughs> 이런 표현을 주로 쓰죠. 그래서 if my alarm had gone off, I wouldn't have been late to school. 그랬습니다. 만약에 내 시계가 울렸더라면 나는 학교에 늦지 않았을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이미 알람이 울리지 않아서 난 학교에 늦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과거의 어떤 상상, 다른 행위를 상상하는 것이죠. 네. 과거에 다시 그 과거 입장에서 내가 그렇게 했었더라면, 근데 이미 일은 끝난 거죠, 그죠? 네, 이것을 다시 일어날 가능성은 1도 없습니다. 자, had pp, would have pp 이런 형태를 지니고 있죠. If I hadn't gone to the party, I would have never met my husband. 만약에 내가 그 파티에 가지 않았었더라면 나는 결코 내 남편을 <laughs> 만나지 않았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네, 이제 이 파티에 갔는데 우연히 운명적으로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됐는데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도 had pp, would have pp 이런 형태로 쓰인다. 어떤 또 바램이나 좀 이렇게 소원 이런 표현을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 자, if you had been here, my brother wouldn't have died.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제 이 마르다라는 여인이 있었고 그 오라버니가 이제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라버니가 죽었어요. 근데 그 오라버니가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때 이제 마르다가 얘기하기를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당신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어떤 소원, 바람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 had pp, would have pp 이런 형태로 쓰인다.
어떤 또 이제 비판을 하거나 뭐 누구의 어떤 잘못을 지적하거나 할 때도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쓸 때가 있습니다. 자, if you had taken the vaccine, you wouldn't have been affected. 만약에 너가 그 백신, 이건 이제 면역 주사죠. 면역 주사를 맞았더라면 너는 감염되지 않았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이미 여기 백신 주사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감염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요 일은 후회는 하지만, 상상하지만 뭐 일어날 가능성 없는 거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서 많이 고생하고 있는데 백신이 지금 빨리 개발되기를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He wouldn't have missed the bus if he hadn't overslept. 만약에 그가 늦잠을 자지 않았더라면 그는 그 버스를 놓치지 않았을 텐데. 이거는 이제 if절이 뒤로 왔죠. 커마가 사라졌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도 쓰일 수 있다. 자, 이것이 이제 기본적인 것이고, 이제 자주 쓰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의 어떤 문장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if I had known 이런 표현이 있고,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이런 표현이 있고, 또 what would you have done 이런 표현들이 아주 쓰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한 문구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워 놓으시면 표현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예문을 보죠. If I had known that you needed help, I would have come. 만약에 내가 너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더라면 나는 갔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If it had not been for you, I wouldn't have won this Oscar. 너의 도움이 없었더라면, if it had not been for 이것은 뭐가 없었더라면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오스카상을 받을 수 없을 텐데, 없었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이 오스카는 이제 그 아카데미, 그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카데미 상의 상 때 주어지는 이게 황금상 조그마하게 이렇게 금으로 만든 그 모형이 있죠. 사람 모양. 그 상을 오스카라고 하죠. What would you have done if you had been me? 너가 만약에 나였다면 너는 무엇을 했겠니? 이런 얘기죠. 자, 여기 if절이 뒤로 왔다. 여기 커마가 사라졌다. 이런 표현들이 자주 쓰는 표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would가 기본적인 조동사인데 여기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에 could나 might 같은 경우도 종종 쓰입니다. 뉘앙스 차이는 약간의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인지 보죠. If I had met him, I wouldn't have started this YouTube channel. 만약에 내가 그를 만나지 않았었더라면 나는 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표현이죠. 네. 여기 보면 구조는 뭐 had pp, would have pp, 그죠? 이렇게 했는데 여기 would 대신에 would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좀 확실한 가능성을 얘기하고 might는 약간 떨어지는 가능성, 그리고 could는 그냥 어떤 좀 능력을 나타낼 때 이렇게 좀 씁니다. 그래서 또 다른 표현 한번 보죠. If they had If they had told me, I might have been able to help. 만약에 그들이 나에게 말했더라면 나는 그들을 도울 수 있었을 텐데. 여기는 might를 조금 확실하게 떨어지는 그런 표현이고 could를 써도 됩니다. I could have been able to help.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지만 같이 이렇게 섞어서 쓰기도 한다라는 것도 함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제3조건문, 다시 말하면 third conditional이 어떤 형태로 만들어지고 또 우리가 주의할 사항은 어떤 것인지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soon. Bye for now.